선거가 끝난 지 이제 3주가 지났습니다. 문재인 정권은 초반에는 높은 지지율로 시작했지만 초반부터 여러가지 실수를 연발하여 결국 정권 연장에는 실패하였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실패 원인에 대해서 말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문재인 대통령 자신입니다. 인사는 만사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인사에서 가장 잘못된 부분 두 가지가 윤석열과 조국입니다. 윤석열도 조국도 주위에서 하지 말라고 하는 권유가 많았는데도 문재인 대통령은 강행했습니다. 박근혜는 듣기 싫어서 안 들은 것이지만 문재인 대통령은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의지가 너무 강력해서 주변의 말을 안 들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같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문재인 정권이 출발했을 때 많은 전문가들이 문재인 정권을 도와주겠다고 왔습니다. 그러나 문재인 정권은 그것을 거절하고 자신들의 이념적인 그런 사람들로 채웠습니다. 그리고 또한 인권 변호사적인 시각으로 모든 것들을 생각하다 보니 극단적인 페미니즘에 대해서 찬성한다는 말을 함으로써 2030 남성들에게 좌절감을 주고 배신감을 주었습니다. 그 결과 2030 남성들이 떠났습니다.
그 결과는 지금과 같습니다. 또한 인권 변호사의 시각으로 모든 것을 보다 보니 복지는 복지 전문가에게, 인권은 인권 전문가에게만 맡기고 나머지는 각 분야에 맞는 전문가들을 맡겨야 했습니다. 하지만 모든 방면에 인권과 복지 전문가가 들어감으로써 각 분야의 조화를 망쳤습니다. 그것이 경제정책이 실패한 원인입니다. 또한 인권의 잣대로서 모든 것을 보다 보니 발생한 일이 무분별한 외국인의 유입과 외국 난민에 대한 허용입니다. 아프간 난민들을 전쟁 기여자라는 말로 들여오고 그들을 대기업인 현대에 취업시켜줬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들어가기 어렵다는 대기업에 들여보냈을 때 우리 2030 세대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보지 않아도 뻔한 일입니다. 왜 인권의 잣대로서만 보다 보니 외국인 범죄에 대해서 눈 감아주고 그들에 대해서 제대로 된 정죄를 못했습니다. 법적 처리를 못했습니다. 우리 국민에게는 엄한 잣대를 들이대고 외국인들에게는 솜방망이를 들이댄 것입니다. 우리 국민들도 취업하기 어려운데 외국인과 난민들을 무작정 받음으로써 일어난 피해는 우리 국민과 외국인들 간을 임금 경쟁을 시킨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국민들에게 반감을 일으켰습니다. 범죄자의 처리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죄자와 범죄자의 가족은 인권은 있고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의 인권은 없었습니다. 나라가 범죄자들을 위해서 있는 나라입니까? 범죄자 가족들을 위해서 있는 나라입니까? 인권을 생각한다면 피해자와 피해자 가족을 먼저 생각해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외국인들에게 피해를 받았다면 우리 국민의 인권부터 먼저 챙겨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왜 우리 국민과 피해자들의 말은 무시하고 외국인들과 가해자와 가해자 가족들만 보호합니까? 이것들이 문재인 정권에게 마음이 떠난 이유입니다. 인사는 만사라고 했고 그 정책은 우리 국민들의 현실에 남는 법입니다. 또한 세대 갈등을 격화시키는 그런 일들 너무 많이 했습니다. 그런 일들이 겹치고 겹쳐서 지금의 사태에 이른 것입니다. 그리고 혹자는 말합니다. 민주당 정권이 너무 많은 의석을 얻어서 교만해져서 그렇다고요. 네, 교만한 건 맞는데요. 그 전제가 틀렸습니다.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 같이 전문가들을 들이지 않은 것입니다. 지금 나오고 있는 세대 교체론은 찬성을 합니다. 그러나 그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아무리 지금의 2030 세대로 의원들과 지방자치단체장들을 교체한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실무에 능한 사람이 아닌 이론으로만 무장된 사람이라면 지금과 동일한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세대 교체를 하더라도 전문가들이 주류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